당신은 이 사람을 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?
이 사람인가요? 강준영 씨의 동기를.
갑자기 안기준의 앞에 나타난 인명가면을 쓴 괴인.
그 사람과의 일주일은 대부분 기억하고 있어. 하지만.
이게 우리들의 마지막 날 일어난 사건이야.
3년 전 11월 6일 안기준 형은 송보윤 형사와 만났었죠.
자, 넌 어떻게 움직일 거지?
불이 붙은 운명의 교차로.
제가 좋아서 푹 빠져있는 사람은.
즐거운 축제일 줄 알았던 할로윈이 지금 광란의 야행으로 변모한다.
안기준이 아니야. 보안국 형사 강준영이다.
극장판 명탐정 코난 할로윈의 신부.
그날의 약속 아직 지키지 못했으니까.